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석입니다. 어, 특히 국군의 날 추석 겹쳐가지고 저한테는 아주 감회 깊은 날이거든요. 군 출신이기도 하면서 우리 선도 문화의 계승자로서 어, 이런 날에는 아주 어떤 이제 기념비적 역사적인 날 같은 경우는 우리 내면에 흐르는 문화와 습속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 추석이라는 특별한 날짜를 정해서 제례 문화를 영속적으로 가지고 왔던 이 내용은 음 제가 앞전에 역사를 설명할 때 어떤 문헌이나 고정 그리고 땅속의 유물을 가지고 역사적 사실을 우리가 지금 현재 상태로 확인해가는 이 과정이 역사가 아니고 우리의 생활 문화 속에 깊숙이 스며들어 있는 행동 패턴이 곧 역사라고 한번 말씀을 드린 일이 있을 겁니다. 인간 본성의 영역에 관련된 문제고 그 본성이 밖으로 드러내는 데 있어 가지고 어떤 식으로 행동 패턴을 정해 놓느냐 하는 것이 우리가 역사를 이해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특히 추석 같은 경우는 차례를 지낸다. 옛말로는 다례를 지낸다. 그리고는 조금 더 올라가 보면은 우리의 이 문화 속에 스며들어 있는 제사의 풍습, 이걸 한번 제가 말씀드려보고 싶은 겁니다.
이게 아주 우리 옛 잃어버린 그 상고사 쪽에서 어, 삼성기 또는 삼성본기 또는 태백일사, 뭐 단군세기 등등 상고사에 나타나는 여러 역사적 문헌에 이것들을 다 합해가지고 오늘날에 전해져 내려오는 게 환단고기죠. 이게 뭐 위서다 아니다 하는 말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역사적 사실이다 하는 것은 천문학적 과학사실 또는 여러 가지 증명적인 사실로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문제는 이게 역사서냐 아니냐가 아니라 그 환인과 환웅 단군 시기에 어떻게 하늘의 제사를 지내고 조상의 제사를 지내고 곡식과 자연의 제사를 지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이게 확인된 사실이냐 아니냐 하는 문제를 제쳐두고라도요, 오늘날에 우리 내면에 면면이 흐르고 있는 천손사상, 나는 하늘의 자손이다. 하늘과 다이렉트로 연결되어 있는 천손족이다. 천손족이 할 수 있는 제례는 그야말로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이런 문화풍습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 강화도 마니산의 참성단, 그리고 강화도 태백산의 천제단, 그리고 지금 조선일보로 자리에 있는 원구단, 지금은 없습니다만은 천제를 지내는 자리, 이런 그 역사적 유물로 드러나는 천제단은 이집트의 피라밋보다 약 삼천 년 더 앞섰던 우리 적봉 문화의 천제단, 그리고 잉카 문명의 천제단, 마야 문명의 천제단 등등 이런 모든 것들을 합해 볼 때 천손족만이 할 수 있는 제례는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제사 풍습이었습니다. 중국에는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게 황제밖에 없었죠. 그리고 황제는 주변의 국가들을 왕으로 봉인을 하면서 절대 하늘의 제사를 못 지내도록 했습니다. 하늘의 제사를 못 지내면은 왕은 어디에 제사를 지내느냐? 웃기게 종묘와 사직, 그리고 조상과 곡식에게만 제사를 지냈습니다. 경복궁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에는 종묘가 있고 오른쪽에 사직공원이 있잖아요. 여기 사직단입니다. 이게 농사의 신, 곡식의 신에게 제사를 지냈던 거죠.
이게 제례 문화는요, 내가 피조물 사상에서 제례를 지내는 것이 아니라 천손 직계족은 하늘의 제례를 지내고 직계족이 아닌 방계족은 조상으로부터 태어났다. 그래서 조상에게 제사를 지냅니다. 아주 재밌는 게 서양 사상은 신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뭐 잘 되거나 잘 못 되거나 하면은 신이 벌하거나 축복을 준 걸로 생각을 하는데, 동양 사상은 아주 조상을 내가 잘 되고 못 되고 하는 그 근본을 삼습니다, 이게. 그래서 하늘이 벌하리라 하는 것은 서양 사상이고, 조상의 음덕으로 하는 게 우리 동양 사상으로 이게 길게 내려온 뿌리입니다. 별로 길지는 않습니다. 약 한 지금으로부터 오천 년 전이죠. 비씨 삼천 년경부터 시작된 거니까, 이런 사상에 따라 가지고 각 집안에서도 조상에게 제사를 지낼 수 있거나 다례를 지낼 수 있는 그 권한, 이 천손족이 갖고 있는 어마어마한 권한을 장남에게 제속을 시켜서 장남만이 제사를 지낼 수 있는 권한을 가지게 된 겁니다. 그 조상의 모든 음덕은 장남으로 직계로 이어져 내려온다 해가지고 장남에게만 제례를 지내죠. 이게 왕들도 결국 종묘사직에 장손 사상으로 내려와서 왕위를 계승하는 그 문제가 결국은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권한 자체가 왕권으로 된 겁니다. 천자는, 중국의 황제는 천자라고 부른 건 하늘의 직계 자손이기 때문에 하늘의 제사를 지내죠. 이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이 풍습은 고려시대까지 계속 이어졌습니다. 우리나라는 참, 참 아이러니컬하게 한국을 이 대고조선, 대주신 제국에서부터 쪼가리 쪼가리 나라 들어오고 이렇게 왜곡되게 조그마한 나라로 들어오게 된 그 가장 큰 원흉은 제가 전쟁사를 공부하면서 역사 공부하면서 따져봤을 때는 이성계입니다. 이씨조선입니다. 일본의 역사 왜곡한 것보다도 더 많은 역사 왜곡을 한 것이 조선시대였고요. 그 유학을 받아들여서 왕권은 중국에게 황제권은 넘겨주고 왕권만 가져와서 자기 식구끼리 좀만한 동네에 꾸중거리고 앉아있도록 만든 그 원흉이 이성계거든요.
그 고려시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 선도 수련자들은 핵심을 어떤 특정한 기념일이 되면은 하늘의 제례를 지냅니다. 이 민족에 연결을 돼서 가져왔던 하늘 제사 사상은 어, 지금은 뭐 거의 사라진 단군교에서는 끝까지 이어져 내려왔고, 그 단군교가 일제시대 이름을 바꿔서 대종교가 되었죠. 그 대종교 계통으로 같이 발전한 민족 선도는 어, 천도교, 그리고 지금의 증산도, 그 증산도의 반계인 대순진리회 정도가 지속적으로 천손사상을 가지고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풍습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시대는 그들 민족 종교나 선도 사상을 이어져 내려온 도교의 개념들이 거의 다 사라지고 없죠. 근데 이런 조선시대를 벗어나서 고려시대 북으로 올라가서 고려시대 삼국시대를 더 지나서 그 다음에 이제 삼국시대 그 이후에는 북부여사죠. 북부여사를 지나면은 고조선사가 있고, 고조선사를 더 울러 들어가 보면은 이제 환웅시대, 그 환웅시대 더 울러 올라가면은 환인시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환인 그 이전에는 지금은 거의 전파되지 않고 기록되지 않고 언어로 남겨지지 않지만, 아마 제 느낌에는 지금보다 더 발달한 초고대 문명은 분명히 존재했을 거라고 봅니다. 대홍수를 넘어서서요. 그러나 오늘 어디까지나 추석을 기념하여 추석 제례 문화에 조상에게 차례를 지내는 장남의 권한은 아주 오래 전부터 내려온 환웅시대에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그 풍습이 각자 집안에서도 장손은 하늘에 다 차례를 지냈고, 차례 지낸 장손들이 모여서 이제 천제단에 가서 하늘에 또다시 함께 제사를 지내고, 제사의 권한은 이 삶에서 가장 큰 권리를 가진 아주 음, 장수급이죠. 자기 집안의 제일 큰 어른, 이런 사람들만이 제사를 지낼 수 있는 권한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아예 모이지도 못하게 하고 저쪽에 쪼가리 내가 흩어지게 만들고 하지만 집안의 맏며느리가 장손 집안에 와서 제례 준비를 하거나 제사를 한다는 것은 가장 큰 하늘의 음덕을 갚아든 큰 권한임을 알고 그저 명절에 고생하거나 허리 뿔나지게 전 부치고 찌짐 부치고 하는 이 상태로 고생하는 나라라고 생각을 하지 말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새는 전 부치지 말고 쩐, 돈 부치라 그런다면서요. 어찌했건 그 돈을 갖다가 받아들이는 사람이 장손입니다. 조상으로부터 다이렉트로 연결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추석날 제례를 받거나 제사를 받거나 하는 것은 권한임을 인식하고 노동력의 노예로 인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추석 관련된 제례 문화의 오랜 풍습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참고로요, 조선시대 유교는 공자를 떠받들었다라고 했는데 공자가 노나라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노나라는 동이족의 나라입니다. 공자 자체가 동이족, 우리와 같은 뿌리를 가진 민족입니다. 이런 내용들은 나중에 한번 재밌는 역사적 사실을 고찰할 때 제가 여러 가지 방편으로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고맙습니다.